연중 제십삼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청년성서전담 김용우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둘러선 군중을 보시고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명령하셨다. 그때에 한 율법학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그분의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이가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의 첫날 월요일입니다. 언젠가부터 월요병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이는 주말에 휴식을 취하고 새로이 일을 시작하는 월요일에 느끼는 피로나 무력감을 일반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월요일을 맞이하여 피곤하십니까? 오늘 선포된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피로함을 덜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 평일 선포되는 복음 말씀은 마태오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오 복음 오, 육, 칠 장의 산상설교를 통해 당신 말씀의 권위를 보이셨다면 팔, 구 장에서는 치유와 구마활동이라는 행적으로 남다른 권위를 보여주십니다. 산상설교의 초입과 말미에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삶을 강조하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당신의 행적으로 선포하신 말씀을 확증하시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의 복음은 당신을 따르려는 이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가정이라는 보금자리와 머리를 기댈 작은 편안함조차 포기하실 정도로 예수님의 일과는 얼마나 눈코 뜰 새 없는 생활이셨을까요?
예수님 주위엔 늘 아픔과 질병에 시달리는 이들이 즐비했으니 말입니다. 그는 우리의 병고를 떠맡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졌다. 오늘 복음 직전에 이사야서 성취 인용은 이러한 예수님의 삶을 단적으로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토록 피로한 일들을 사랑으로 해내십니다. 마치 아이를 키우는 부모처럼 말입니다. 일터에서 돌아온 부모들은 지친 몸과 마음에도 불구하고 밤이든 새벽이든 아기의 울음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대처합니다. 이러한 사랑의 고단함이 피곤함을 이기는 것이지요. 오늘 예수님께서 당신과 함께 복음을 전하려는 이들에게도 이 사랑의 고단함에 초대하십니다. 가정을 유지하려 일터에서 일하고 힘이 닿는 만큼 봉사하며 이웃을 위해 나를 내어주는 삶을 살고 계신 여러분, 모든 것 위에 사랑이 있기에 매일의 피로함조차도 봉헌하는 여러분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청년성서전담 김용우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용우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